여러분 안녕하세요, 둠바입니다. 팔월 첫 번째 주말 토요일 아침 기분 좋은 소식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어제 락스타 트위터 및 공식 홈페이지 뉴스와이어에 로스산토스 summer special 출시 확정 소식이 새롭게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Oh yeah!
트레일러가 없는 게 굉장히 아쉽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많은 소스를 제공해줬습니다. 날짜는 팔월 십일일 화요일이고요. 갤럭시 슈퍼 요트가 떡상 각입니다. 요트 소유자는 새로운 해상 임무를 할 수 있는데요. 심지어 단독 일 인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 같은 아싸들에게 아주 좋은 소식이죠. 심해 다이빙부터 하늘과 바다를 넘나드는 엄청나게 재밌는 임무가 새롭게 출시될 예정인 것 같습니다. 이전에 제가 업데이트 내용 예상할 때 행복회로 돌리면서 이번 여름 시원하게 보낼 수 있게 항공모함 출시됐으면 좋겠다 했었었는데요. 항공모함은 역시 무리수였고요. 하지만 그래도 확실히 시원하고 핫한 액션을 맛볼 수 있게 락스타가 단단히 준비한 것 같습니다. 갤럭시 슈퍼 요트는요, 호구 에디션에 들어가 있던 이동수단인데 이제 요트 관련 임무나 미션이 새롭게 생기니까 호구 에디션에서는 빼야겠죠? 요트 관련된 미션 혹은 임무가 전혀 없다는 점 때문에 호구 에디션 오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요트는 이제 호구 에디션이 아닙니다. 그리고 배달과 판매를 하는 비즈니스 배틀이 새로운 버전으로 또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또한 카지노, 리조트를 배경으로 삼은 대적 모드까지도요. 근데 공개 세션에서 진행하는 비즈니스 배틀이나 대적 모드는 보통 이벤트 관련 제외하고는 거의 안하기 때문에 그냥 하는구나 정도로 생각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신규 이동수단 업데이트 소식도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베니즈에서 개조할 수 있는 차량, 그리고 새로운 오프로드 차량, 튜닝이 가능한 스포츠카, 새로운 오픈휠 한 쌍이 포함된다고 하네요. 즉 베니즈 전용 차량 신규 출시, 슈퍼 오토즈 차량 신규 출시, 레전더리 모터스포츠 스포츠카. 이 스포츠카는 예전에 공개했었던 데토마소 오마주한 차량이겠죠? 레전더리 모터스포츠의 프로젠 피알포와 오셀럿 알팔팔을 이은 새로운 오픈휠 차량이 두 대 선보일 예정인 것 같습니다. 일단 어제 새롭게 공개된 차량은요, 헤드라이트가 눈에 확 띄죠? Retractable 라이트가 탑재된 차량이 출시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Retractable이란 평소에는 숨어있다가 필요할 때만 튀어나와서 앞을 비춰주는 방식의 전조등을 말합니다.
오케이.
포르쉐 구이팔과 포르쉐 구육팔, 그리고 치즈탑 브이십육 티가 이런 헤드라이트를 가지고 있죠. 상당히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팔월 십일일을 시작으로 주간 특별 이벤트 및 보너스 시리즈도 나온다고 하니까요. 이천이십 년 연말 둠바와 함께 지티에이 파이브 같이 달리시죠. 아, 그리고 습격은 올해 말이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새로운 소식 접하는 대로 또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